일단 생각을 끊으시고 눈을 지그시 감으시고 허리를 펴시고 허리띠를 잠깐 풀어놓으시고서 숨을 뭘 먼저 하든지 이렇게 쭉 들이마시면서 아래에서 내 몸의 중심으로 지금 이렇게 충맥이라는 게 있어요. 쭉 들이마셔서 위로, 들이마실 때는 위로 올라가서 머리 위 이 상단, 여기는 남창 20, 여기는 남방인데 100회까지 올라갔다가 치고 다시 내려와서 내쉬면서 그렇게 해서 저 배꼽 아래 회음까지 쭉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자, 물소리 나오는 음악을 들으시면서 한번 해보실까요? 자, 숨을 아래에서부터 끌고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면서 시원하게 들어 마시고 저 머리 위 100회까지 올라갔다가 턴해서 쭉 내려가면서 모든 걸 내려놓고 하단 저 아래까지 쑥 내려갑니다. 다시 쭉 밀고 올라옵니다. 시원하게 모든 걸 잊어버리고 대자연과 하나가 됐다고 다시 내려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공기, 산소를 쉬는 것이 아니고 온 우주에 있는 본래의 그 삼신 조화의 빛을 마셔야 됩니다. 여기서 인생이 바뀝니다. 쭉 우주의 삼신의 무궁한 빛을 하단 내 몸에 우주의 바다 빛으로 해서 쭉 마셔서 올라가서 머리를 채우고 다시 내려옵니다. 쭉 내려갑니다. 온몸에 있는 거 모든 부정적인 것을 토해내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까요? 쭉 삼신의 조화의 빛을 무궁한 빛 쭉 빨아들입니다. 마시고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서 내 몸의 하늘을 빛으로 채우고 내려옵니다. 쭉 내려갑니다. 자, 2단계로 가서 이제 마구 할머니 이후로부터 황국배달 조선 계속 내려온 바로 이 우주를 낳은, 우주가 처음 태어날 때 하나의 그 거룩한 빛이 있었는데 그 빛이 결론은 그게 이제 빛의 파동, 진동인데요. 자, 그 소리를 문명 속에 옴이라는 글자로 가지고 오셨어요. 마고 할머니께서. 그래서 이 옴을 온몸에 실는 수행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옴은 뭐냐? 그냥 단순히 옴 하면 안 되고 바로 이 우주를 낳은 이 대우주의 바로 그 원원한 창조력, 그 빛이 옴인데 옴을 그렇게 인식을 해야 그 큰 기운이 내 몸에 들어오는 거예요. 자, 옴을 쭉 옴 하면서 음악을 들으시면서 자, 하단에서 올라갑니다. 옴 하면서 쭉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상단으로 옴 하면서 마음을 읽어도 좋아요. 상단으로 올라가면서 쭉 또 숨을 내쉬면서도 마음속으로 잔잔한 소리로 옴 합니다. 하단으로 쭉 내려가서 쭉 올라오면서 또 마음속으로 온 우주를 낳은 그 우주의 원형 소리 옴을 내면서 쭉 올라갑니다. 머리에 이 옴 소리를 꽉 채우고 이 빛을 사실은 이제 폭발을 시키고요. 다시 쭉 내려갑니다. 하단에 있는 나의 우주의 그 바다, 그 중심에 이 소리를 쭉 풀어놓고 쉽니다. 자, 옴이 훔으로 완성됐는데 이번에는 뭐 훔을 가지고 올라가죠. 훔을 가지고, 자, 환국의 중기의 훔소리가 완성됐는데, 자, 훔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훔 쭉 올라갑니다. 상단에 하늘의 중심에 이 소리를 풀어놓고 훔 하면서 다시 내려옵니다. 쭉 내쉬면서 다시 한번 훔 숨결을 들이마시면서 우주의 원초의 그 빛의 완성 훔을 쭉 들이마시면서 내 몸의 하늘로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내 몸의 하늘 이 상단 뒷꼭지에 홍화선이 있는데요. 바로 그 앞에 이 소리를 풀어놓고 다시 하단으로 쭉 내려갑니다. 이번에는 옴과 훔 두 개를 종합해서, 훔은 이 태을천에서 주관을 하는데 거기에 아주 아름다운 신비로운 바다가 있어요. 이 우주의 그 물의 에너지를 주관하는 게 바로 태을천의 훔소리인데, 훔치훔치 아시죠? 자, 훔을 가지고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바로 옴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옴은 마구 할머니가 만들어서 내려주신 것인데 이거는 불에너지하고 가까워요. 그 할머니가 댕기실 때는 거대한 그 불새를 타고 댕기시는데 그건 옴의 그 불 에너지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조금 역동적으로, 여기서부터 역동적으로, 자, 훔을 가지고 올라가고 옴을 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요. 자, 하단은 이것은 달이 떠 있는 곳이고 우리의 신장과 콩팥, 우리 몸의 생명의 절대 근원인 이 태극수, 이 물 에너지를 만드는 곳입니다. 이건 달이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걸 영으로 보면은 그것은 바로 용이 있는 거야. 용으로 생각하면 용이 올라가는 거야, 실제로. 여기 머리 위에는 이게 정과 신이기 때문에 이 신은 불이고, 그리고 그것은 이 불새, 후대말로 이 봉황새가 여기 항상 있는데 봉황새로 인식을 하면 봉황새가 내려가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훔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자, 쭉 올라가요. 들이마시면서 훔을 가지고 올라가서 가서 이것을 내 머리 하늘에 풀어놓고 옴을 가지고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서 하단에 탁 풀어놓고 조금 더 내려가서 회음까지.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훔을 가지고 또는 달을 가지고 용과 더불어서 올라옵니다. 내 생각의 이미지에 따라서 감응을 합니다. 저 하늘 저 위에 올라가면서 거기에 용망량님을 놓고 달을 거기다 놓고 태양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불새와 더불어 내려옵니다. 마음으로 옴을 내면서 그 성령체와 더불어서 쭉 하단으로 하단으로 깊이 내려옵니다. 불새를 거기 하단에다가 풀어놓으시고 좀 더 내려가서 회음까지 가서 거기서 꺾어서 숨을 들이마시면서 시원하게 다시 용과 더불어서 달과 더불어서 올라옵니다.
자, 거기까지. 이것을 괴로울 때, 너무 피로할 때, 때로는 우울증에 걸려 있을 때, 세상에 살고 싶지 않을 때, 그런 때 한번 언제 어디서나 누워서 잠자리에서, 공원 벤치에서, 어디 뭐 여행 떠날 때 차량 안에서 편안하게 누워가지고 이 원초적인 우주 원형 도통 문화의 이 호흡법을 잘 하시면은 너무도 많은 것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이거 원래는 이게 몇 시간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짧게 뭐 여기 뭐 몇 분 동안 한다는 것은 좀 어설프지만은 대부분 기본은 전해드린 거예요. 기본은. 이걸 어디 가서 들을 데가 없어요. 들을 데가 없는데 잠깐 이렇게 이제 한번 우리가 맛을 보고 동방신선학교 문이 열렸으니까 이제 뭐 두들기면은 집에서 뭐 지구촌 어디서도 이 원형 신선 도통 문화 이것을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